자, 오늘의 게임은 이럴 거면 신지마 그냥. 형 아이 탈출 게임 하는 거 보니까 이 게임이 생각났어. 이것도 추억의 플래시 게임이야. 게임 방법은 간단해요. 그냥 도끼로 구두굽만 빼주면 돼. 근데 좀 화딱지가 나. 저는 이런 거를 해본 추억이 없지만 아무튼 되게 재밌어 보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구두굽빼기 게임 How to play.
형 이거 은근 화나.
어허, 눌러서 아, 이런 식으로 빼는 거구나. 오, 이런 식으로. 오, 예예. 오, 이렇게. 아, 이렇게 잘못되는구나. 이렇게 잘못됐을 때는 아, 밑에 거 빼면 넘어진다. 뭐야, 수정이 가능해? 잘못 쳤을 때? 아, 오, 가보겠습니다. 소트캡. 나 신발 샀다. 아, 오케이, 가보자. 페디큐어 멋쟁이. 이거부터. 그렇지. 그 다음 이거. 아! 어, 아! 어, 아! 아, 이렇게 하면 지는 거야. 아, 이렇게 하면 지는 거야. 500원 떨어졌어. 마이너스야. 아, 이거 돈 벌어야 되나봐. 나 구두 수선하는 사람인가봐. 하! 가운데. 하시 가운데. 아, 아, 씨. 여길 치면 다시 돌아오나? 아! 아! 여기, 아, 이렇게 치고, 밑에 거 빼고,
저 정도면 하이힐 아니고 나막신 아니냐?
여기 갈기고, nice! Stage 1 clear. 야, 진짜 정확하게 쳐야 되네. 아이, 지각이다. 아, 지각이야. 빨리 가야 돼. 이런 걸 신고 다니니까 지각하지, 그냥. 요거부터 뺄게, 요거부터. 호, 나이스. 호, 아이씨. 잠깐만. 다시 원래대로 돌려야 돼. 여기 치자. 여기! 그러지. 그리고 밑에 거 그냥 빼버리자. 밑에 거 그냥 빼버려.
발목이 나타나지 못한.
여기! 그렇지. 밑에 거 빼버리기. 밑에, 뭐야. Time up. 아, 시간이 있었어? 아, 빨리빨리 해야 되네. 여기. 여기. 아! <laughs> 미안하다. 미안해. 아킬레스건 미안해. Game over. 아, 개 같은 게임. Continue가 있어요. Continue 있다. 다행이다. 아, 지각이다. 서, 서,
네.
서.
내 발목.
Nice. Ready to class. 그래도 돈 벌었어요. 4,600엔. 아이, 더워라. 난 요정이야. 요정이 아니라 나무꾼이었네? 남학신 오지구요. 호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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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껌이구요. Ready 3 class. 잘한다. 아, 나 느낌 알았어. 이거 리듬 게임이네. 약간 리듬 타버려야 되네. <laughs> 예, 나 신발 샀다. 안 보여, 발이. 아, 몇 개야 도대체. 근데 이 나무떼기가 넓어가지고 그냥 할만하네. 대충 쳐도 그냥 되네. 나무떼기가 넓어가지고. 개꿀. 아, 뭐야. 발목 천재 혹시?
이거 그냥 빼도 되잖아. 빼도 되잖아. Ready for cleared. 야, 이거 너무 쉽게 깨는 거 아니야? 이거 나 너무 잘하는데? 어머! 야, 쉣. <laughs> 잠깐만. 작다? 쳐야 돼. 여기?
왜 노란 머리만 나오면 맞는데 크크크크크 할아버지세요?
여기? 이걸 어떻게 되돌리지? 여기야? 여기? 아! 여기. 긴장 타. 여기. 하, 잠깐만. 원상복귀. 나이스. 그럼 그 밑에 건 원상복귀 어떻게 해? 다시, 아, 이건 여기 위에 쳐야 되나? 여기! 아우, 이거 다시 들어가더라. 원상복귀. 그렇지. 개고수야. 그럼 여기 쳐볼게. 여기! 그렇지. 개고수야. 여기! 이게 한 번 잘못 치면 개어렵네요. 허이. 아씨, 개어렵네, 그냥. 개어렵네, 그냥. 아씨. 아우. 아우, 아우. 아우, 나 미치겠다, 진짜. 개어렵네. 개어렵네.
우리가 들어가면 쳐야 되는 네.
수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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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개고수야, 지금 필 탔어. 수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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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씨. 그냥 처음부터 잘하자. <laughs> 미치겠어. 자, 여기 위가 나왔으니까 위를 치면 위! 에라이, 씨. 타! 야, 개어렵네. 아, 내 개어렵네, 그냥. 야! 아! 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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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알았어. 집중해. 정확히 가운데만 칠 거야. 지금! 아! 아우, 정말! 수리만 하다 끝나겠네, 그냥. 정말 장인 되겠네, 그냥. 돌아버려, 그냥. 아, 저기를 왜 이렇게 쳐대는 거야. 지금! 아우, 씨. <laughs> 어우. 아, 야, 잠깐만. 이것만 삐뚤어져 있으니까 얘만 쳐서 날려보내면 사나? 아, 야, 이런 게 있으면 진작 얘기했어야지. 개껌이지, 그러면. 나이스 소리. 뒤져. 그렇지. 아, 오케이. 아우, 잠깐만.
경찰 아저씨 여기에요. 저기에서 여자들이 또 있어.
아우, 잠깐만. 이게 어떡하냐, 이거.
몇 명요?
잠깐만. 지금. 아우, 씨.
일정하게 딱 보기.
개빡치네. 됐어! 됐어! 리듬 됐어! 히릿! 이거 날려보내면 돼. 다 깼어, 다 깼어. 됐어!
됐! 그냥 날리면 돼. 됐! 됐어! 레디 5 클리어! 이 여자랑 같이 있고 싶어서 개수작 부리는 거 아니냐고요? 야씨 너 나가. <laughs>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어휴 왜 이래 이거. 아까 그 여자분 아니에요? 지각하신 분? 구독 어쩌다 이렇게 돼서 왔어 이거? 네, 그 수린이 잘못 치는 건 잘하지. 여기지, 그렇지. 그 다음에 가운데 거를 싹 빼드리고, 그 다음에 위에 거 싹 빼드리고, 그 다음에 맨 밑에. 너무 리듬만 생각했어. I'm sorry. 여기 여기. 아,
내 발.
마지막 기회야. 이거 뭐야, 왜 이래? <laughs> 왜 이래 이거. 뭐야, 개발자야? 아까 그 천사다. 오케이 오케이. 으이? 어떻게 해요? 이걸 쳐야 되나? 이 나막신 맨 윗부분? 여기. 어떻게 고쳐 이거? 여기. 아, 참. 아, 알았다. 그렇지! 미친! 최고야! 됐어? 개껌이죠? 개껌이죠? 넓어서 개껌이죠?
그러게 왜 남의 신발을 다 부숴놔서.
넓죠? 아우, 이 신발, 아, 이 신발이 참 고치기가 쉬워. 나이스. 뭐야? 헉? 공수? 초록머리 공수? 나 어딨까? 파이널 레디. 마지막이야? 개 쉽쥬. 아, <laughs> 개 어렵쥬. 개 어렵쥬. 고쳐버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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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제 장인이야. 장인이야 이제. 나 이제 거의 목수야 지금. 고쳐버리기. 마지막 거 보내버리기. 마지막 부러뜨린 다음에 다시 고쳐버리기. 다시 한번 부러뜨리기. 떨지마. 공주 떨지마. 내가 고쳐줄게. 공주 떨지마. 공주 떨지마. <laughs> 발목. 안돼! 오, continue 놓칠 뻔했어. 대충 말 갈 뻔. 여기 아우, 여기 아우, 저기를 왜 이렇게 잘 치냐 그냥. 왜 이렇게 잘 치냐 그냥. 그지 같은 게임 그냥. 그냥 여기를 다시 한번 다시 고치면 되지 그냥. 그지 같은 거 다시 고치면 되지. 밑에를 쳐야 되는구나. 그 밑에 그냥 날려버리면 되지 그냥. 기다려. 날려. 기다려. 기다려. 고쳐버리기. 아우, 이 같은 게임. 밑에부터 해볼게. <laughs> 야, 예술 작품 아니야 이거?
사실 얼굴이요.
나 디자이너야. 이런 힐 봤어? 이 예술 작품이지. 이렇게 살아. 어? 더 비쌀 것 같구만.
네, 그냥 네 생각에서.
지금! 그렇지. 아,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혼신의 힘을 다해서 기를 모아서 해야겠다. 지금! 와, 이거다! 지금!
지금! 지금! 나이스! 지금! 호호! 지금! 호호호! 야, 다 갖고 와봐. 다 해줄게. 나 이제 개고수다. 지금! 다 갖고 와봐. 내가 다 고쳐줄게. 공주, 얼굴을 보여주시오. 꽃이 두 개. 아이씨, 개 같은 게임. 끝. 아, 끝났어?
이런 시인발 같은 게임.
이런 신발 같은 게임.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